이제 이 소사나무 분재를 이제 마사토를 채워서 심도록 하겠습니다. 소사나무 분재입니다. 예, 소사나무 분재. 지금 마사토를 채워서 분재, 지금 소사나무 분재를 심는 과정입니다. 예. 그런데 일반 흙을 안 하고 마사로만 하는 이유가 뭡니까?
마사하고 그래서 아, 배수가 잘 돼.
배수가,
배수 잘 되고 물도 잘 통하고.
예, 그리고 뿌리, 예,
일반 흙으로 쓰면 물 빠짐이 안 좋아서 뿌리가 썩어요.
뿌리가 썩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, 예, 물 잘 빠지는 마사토로 하는 거란 이야기죠.
네, 물 잘 빠지는 마사토를 쓰면 그래야 뿌리도 잘 내리고.
예. 그래야 뿌리도 잘 내리는 것만요. 그 대신 이제 물은 자주 줘야겠네요.
물을 지금 마사니까 물 잘 빠지니까 한여름에는 두세 번, 요새는 한 번만 줘요.
예. 일주일에 한여름은 두세 번 주고, 요새 이제 지금 3월이니까 이런 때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만 줘도 된다는 얘기죠.
한여름에는 두 번, 세 번. 예. 한 번만 줘. 아니, 일주일에 하루에 한 번.
하루에 한 번. 하루에 한 번. 그리고 여름에는 하루에 두세 번.
네.
아유, 보통 일이 아니겠네요, 그것도.
아, 이게 바쁘죠, 이게.
예, 그렇게, 그러니까 손으로는 못 주고 이것도 어차피 그냥, 예, 스프링클러로 줘야겠네요.
장난이 아니에요. 아, 스프링클러로. 예. 예, 지금 사람 못하기 힘들어.
예, 직접 주면 힘들죠.
예.
예.